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다. 그것이 제가 가졌던 꿈이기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 많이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첫 번째로 이것을 원하십니다. 힘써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첫 번째 삶의 태도입니다. 힘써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써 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여태까지의 경험과 여태까지의 방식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 그것에 갇혀 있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힘써 지혜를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부터를 보았는데요. 전도서를 펼치셔서 십이 절을 보시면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전도자, 지난주에 코헬렛이라는 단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도자는 수집하는 사람, 지혜를 수집하는 사람, 그리고 지혜를 가르치는 사람. 그래서 컬렉터, 지혜를 collect하는 사람, 그리고 teacher, 가르치는 사람, preacher, 설교자, 뭐 이렇게 옮길 수 있는 그런 단어예요. 근데 이 코헬렛 전도자가 왕이 되었다는 겁니다. 왕이 되었으니 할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러분은 왕이 되면 어떤 일을 하시고 싶습니까? 권력을 가지면, 힘을 가지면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권력을 가지면 자신이 하고 싶은 일들이 있죠. 때로는 고향에 도로를 닦아주기도 하고, 때로는 큰 건물을 지어서 자신의 치적을 남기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좀 더 정도를 벗어나면 권력을 남용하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 코헬렛 전도자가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었는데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태도는 참 배울 것이 많은 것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십삼 절, 십칠 절을 같이 보면요. 이 코헬렛 왕이 되었는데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썼다. 그리고 지혜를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다. 이때 이 마음이라는 단어, 마음을 썼다, 마음을 다했다라는 말은요, 내 심장을 바쳤다는 뜻이에요. 이때 마음은 레브, 심장을 뜻하는 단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알 수 있죠. 지혜를 구하는 일에 진심이었어요.
내 심장을 바쳐서라도 지혜를 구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중요한 자세죠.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시대에요, 얼마나 공부해야 될 것이 많고 연구해야 될 것이 많은지 모릅니다. 이게 또 다 나름대로 내가 가진 분야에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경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식이 있죠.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삶의 지혜와 노하우가 많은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동시에 내가 정말 많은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에 유익을 끼치고 싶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고 싶다, 그런 꿈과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뒷받침하고 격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그런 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으로 준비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쓰임받는 것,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십칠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코헬렛 전도자가 이렇게 말하죠. 내가 지혜를 알고자 하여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다. 이렇게 돼 있죠. 미친 것들이라는 것은요, 굉장히 정상이 아닌 또 어리석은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분별에 대한 이야기예요. 지혜로운 것과 어리석은 것을 분별하는 것. 분별이 지혜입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사람들을 보십시오. 어떤 사람을 보면 옆에서 내가 보면 이 사람이 지금 망하는 길로 가고 있어요. 근데 본인은 몰라요. 본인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옆에서 이렇게 보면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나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냐? 분별인 거죠. 이것이 지혜인지 아니면 어리석은 것인지 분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분별을 가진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분별을 가지는 거 중요한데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분별이란 무엇입니까? 옥석을 고르는 거잖아요. 지혜가 무엇이고 어리석은 것이 무엇인지를 내가 잘 가려야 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분별했으면 그 다음에 내가 올바른 것을 선택하는 용기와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가지고 있어도 합당치 않은 것을 버리는 용기가 없으면, 내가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올바른 것을 택하는 결단이 없으면 그 분별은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지식이 얼마나 많아졌는지 모릅니다. 지금의 지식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지식의 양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연구자들이 도무지 따라갈 수 없을 만큼 지식의 양은 팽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분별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릇된 것을 버리고 합당한 것을 택하는 용기와 결단이 없기 때문에 그 지식이 세상을 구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개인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써 지혜를 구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그 지혜를 가지고 합당한 것을 분별하고 그것을 나의 것으로 취하고 동시에 어리석은 것을 버릴 수 있는 그 결단, 그 마음이 우리 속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힘써 지혜를 구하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한계를 인정하는 거예요. 지혜를 구하고 지식을 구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실패하고 실수합니다. 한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지혜의 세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학문의 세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지식의 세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한계를 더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런데 제대로 내가 알지 못하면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오늘 이 전도자는 이렇게 고백하는데 십사 절 보십시오. 내가 해 아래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는데요, 그것이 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바람을 잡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내 손에 잡은 것 같은데 내 손에 없어요. 내가 열심히 달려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해 아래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지혜가 내가 다 아는 것 같은데, 다 가진 것 같은데 아닌 거예요. 허상인 거예요. 그 한계를 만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단적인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한 박사님, 또 세상의 모든 책을 다 섭렵한 스승, 내가 그런 모든 것을 다 알고 가지고 있어도요, 지금 내 옆에 있는 내 아내, 내 옆에서 잠 못 들고 있는 내 남편, 그의 마음을 몰라요. 내가 자녀 교육, 자녀 양육에 대한 백과사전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요, 오늘 엄마 아빠에게 반항하고 소리 지르고 집을 나간, 때로는 방문을 쾅 걸어 잠그고 대화를 거부하는 그 자녀의 마음속에 있는 그 상처와 눈물과 아픔과 불안을 모르더라는 거예요. 자녀는 부모의 마음을 미처 다 몰라요. 어렸을 때 그런 생각 하지 않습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진짜 나를 사랑하는 게 맞나? 그런데 그때는 내가 다 안다고 생각했죠. 내가 다 알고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해요. 분명히 엄마 아빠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게 분명해. 그런데 그때는 몰랐던 거예요, 부모의 마음을. 근데 부모가 되어 보니까 그제서야 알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책을 많이 읽어도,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요, 모르는 거예요. 내가 내 배에 아파서 낳은 자식도요, 내가 다 아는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내가 이 아이를 잘 아는 것 같은데, 실은 그 아이에 대해서 가장 모르는 게 부모예요. 학교, 학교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그겁니다. 학, 학부모 상담을 해보면 이 아이를 제일 모르는 게 부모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가진 지식과 지혜의 한계예요. 근데 내가요, 그걸 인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고 내가 다 아는데 너는 잘못됐어, 내가 다 아는데 당신이 틀렸어, 내가 다 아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런 식의 우리의 태도가요, 얼마나 한계가 있는 것이고 얼마나 상대를 아프게 하는 것인지 우리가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첫째 지혜를 구하는 것 기뻐하시고요, 두 번째 우리가 한계를 인정하는 것을 칭찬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에도요 그런 부분이 나옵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더라는 거예요. 내가 지혜를 가지고 딱 보니까 이게 구부러졌어. 그런데 이거를 곧게 할 수 없는 나의 한계가 있더라는 거예요. 내가 자녀를, 구부러진 자녀의 인생을 곧게 할 수 없는 그 지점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 나의 한계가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인정해야 그 다음 진도가 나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답을 다 가지고 있다고, 내가 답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나한테 막 내 말만 들어, 이렇게 해갖고는요 안 되더라고요. 내가 나의 한계를 인정할 때 그때부터 서서히 문제가 해결이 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힘써 지혜를 구해라. 그런데 이거 하나는 좀 잊지 말라. 전도서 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죠. 굉장히 유명한 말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는 하늘 아래의 지혜예요. 땅에 있는 지혜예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다는 이 사실을 내가 절대로 잊으면 안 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이 한계를 인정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아니 그러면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있어. 오케이. 아니 그러면 내가 지혜를 구할 필요도 없고, 내가 지혜를 구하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렇죠? 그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세 번째 자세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인데요, 위로부터 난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내 지혜가 한계에 도달했을 때, 내 지혜의 한계를 경험할 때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위로부터 난 지혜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일에 지혜를 구하는 것을 싫어하셨다면 지혜를 구한 왕 솔로몬, 솔로몬에게 하나님 책망하시지 않았겠습니까? 야, 지혜 소용없어. 그거 구하지 마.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셨죠? 역대하 일 장 십일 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네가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네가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이거 구하는 게 합당치 않다면 매를 대시겠죠? 근데 그 다음에 십이 절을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겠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왜? 하나님께서 지혜의 근원이니까. 참 지혜는 하나님께 있으니까. 해 아래에서의 지혜만으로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구했던 지혜의 구체적인 내용, 그것이 뭘까요? 솔로몬은요, 하나님, 나는 어린 아이와 같아서 왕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구했어요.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듣는 마음. 나중에 열왕기상 삼 장 십 절을 한번 가서 꼭 찾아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솔로몬이 하나님께, 하나님, 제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 이야기가 주의 마음에 든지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저에게 지혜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하시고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듣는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듣는 마음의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 또 내 앞에서 눈물로 호소하는 백성의 그 사연을 듣는 마음, 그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내가 모든 걸 다 아니까 내 처분에 따라, 내 판결에 따라, 이것이 아니고 듣는 마음. 듣는 마음은 뭐죠? 하나님께 구하는 마음이잖아요. 하나님께 내게 지혜를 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 백성들의 마음을 듣는 마음, 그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지혜를 구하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지혜자가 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지혜는 위로부터 나는 거예요. 그런데요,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첫째, 성결하고, 저건 순수하다는 뜻이에요. 영어에는 퓨어, 순수하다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첫째, 성결하고, 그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 긍휼, 선한 열매, 편견과 거짓이 없다. 특징이 혹시 좀 느껴지십니까? 위로부터 난 지혜를 이야기하는데 그 특징이 다 인격적인 내용이죠. 인격적인 내용이에요. 위로부터 난 지혜는 인격적인 것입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나라는 사람이 바뀌고 나라는 사람의 인격과 태도가 바뀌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위로부터 난 지혜는 나를 바꾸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인디언 부족들이 항아리로 원숭이 잡는 방법 다 아시잖아요. 원숭이들이 자주 다니는 길목에 목이 좁은 항아리를 두고 항아리 안에 바나나를 넣어두죠. 원숭이가 손을 쑥 넣어서 바나나를 움켜쥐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니까. 손을 빼려고 하니까 이 주둥이가 좁으니까 손이 빠지지가 않죠. 그러면 손에 쥔 바나나를 놓으면 손이 빠질 텐데 그거 놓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거운 항아리에 손이 들어간 채 손을 뺄 수가 없으니 당황해하고 있는 그때에 원주민이 다가와서 원숭이를 잡는다는 거죠. 겉으로 보면 원숭이가 바나나를 잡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바나나가 원숭이를 잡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허다합니다. 겉으로 보면 내가 권력을 잡은 것 같고, 겉으로 보면 내가 물질을 잡은 것 같고, 겉으로 보면 내가 그 사람을 잡은 것 같고, 겉으로 보면 내가 뭔가를 잡은 것 같지만 내가 잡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오히려 내 인생을 얽어매어서 나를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고 나를 죄의 노예가 되게 하고 나를 세상의 종노릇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내 인생을 무너뜨리고 망가뜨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무엇입니까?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내가 바뀌면 길이 보이기 시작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 서서 한참 동안 소리를 질렀습니다. 야, 덤벼! 근데 이스라엘 군대가요, 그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이요, 아, 우리에게 방법이 없다, 결론을 딱 내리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골리앗이 든 그 칼과 같은 강력한 무기가 그들에게 없었기 때문이에요. 골리앗과 같이 키가 장대한 장수가 우리에게 없잖아. 우리가 이길 수 없지. 골리앗이 들고 있는 그 창처럼 긴 그런 무기가 우리에게 없잖아. 우리는 방법이 없어. 그곳에 있었던 모든 이스라엘 군대와 장관들이, 그 군사들이 내렸던 결론이에요. 그런데요, 다윗은 나에게 칼도 없고 단창도 없어. 사울 왕이 호의로 입혀준 갑옷까지 사양하고, 그리고 그는 무엇 들고 갑니까? 물맷돌 들고 가요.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나아간다. 그가 다윗이요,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지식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길과 방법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길이 없고 답이 없다고 자꾸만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경험과 지식 그 한계 속에서 내가 주장하는 내 방식만을 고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추구하는 인생의 목적만을 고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여태까지 가져왔던 내 태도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길이 안 보이고 답이 안 보이는 거예요. 내 방식을 내려놓지 않으려고 하니까 길이 없고 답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위로부터 난 지혜가 내게 임하면 내가 바뀌고 내가 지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게 되고, 그때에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방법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성도님들 앞에 있는 문제가 아무리 골리앗처럼 난공불락의 어려움이라 하여도 저와 여러분의 주머니에 이미 물맷돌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물맷돌이 있어요. 있는데도 위로부터 난 지혜를 구하지 아니하니까, 위로부터 난 지혜로 장착되어 있지 아니하니까 이 물맷돌 가지고도 아이 뭘 이런 돌멩이가 있어, 그냥 내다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물맷돌을 이미 허락하셨고, 내가 그거 붙들고 예수의 이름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기 시작할 때 위로부터 난 지혜로 살아가기로 결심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앞에 놀라운 인생의 문을 열어주시고 놀라운 은혜의 길을 우리 앞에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전도서 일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힘써 지혜를 구하십시오. 힘써 지혜를 구하셔야 합니다. 둘째, 그러나 한계를 인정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계를 인정하는 그것이 나를 낙심으로 무기력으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한계에 부딪힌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눈을 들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로부터 난 지혜, 그것 가지고 살아갈 때 내 인생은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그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 창립 칠십이 주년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요, 똑똑하고 유능하고 돈 많고 건강하고 그런 사람들만 가지고 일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정말 우리처럼 부족하고 연약한 평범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해 오셨습니다. 만일에 하나님께서 유능하고 잘난 사람들만 데리고 일을 하셨다면 하나님께서 교회 이렇게 입구에서 딱 사람을 가려내셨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만 모으셨겠죠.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니었잖아요. 정말 부족하고 연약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세상에서 죄 지은 사람, 때로는 이런저런 부끄러운 과거를 가진 사람, 상처가 많은 사람, 눈물이 많은 사람, 그 마음속에 분노가 많은 사람, 부족함이 많은 사람, 그 모든 사람들을 다 모으셔서 십자가 보혈로 그를 씻기시고 그래서 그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요. 그것이 교회의 자랑인 줄 믿습니다. 교회의 자랑은 내가 가진 소유에 있지 않고 교회의 영광은 내가 가진 능력에 있지 않아요. 교회의 영광과 교회의 능력은 어디에 있느냐? 변화에 있어요. 그 교회가 가진 그 교회의 자랑과 그 교회의 영광은 변화와 성숙에 있습니다. 내가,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될 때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에 함께 하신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예요.
칠십이 년 전 정말 어려웠던 이 땅 가운데, 알려져 있지 않았던 이 땅을 향해서 먼 길을 출발했던 그 선교사의 어리석은 선택이, 그 선교사들의 미련한 그 결정이 오늘날 이런 놀라운 한국 교회의 모습을 낳게 되었던 거예요. 그들의 그 선택을 보면서 사람들은 비웃었을지도 모릅니다. 무모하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선택과 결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한국교회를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예배를 마치고 우리는 다 각자 삶의 자리로 나갈 겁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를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시죠? 내 집을 생각하면, 가정을 생각하면, 내 직장을 생각하면, 내가 만날 그 사람 생각하면 골치가 아프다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런데요, 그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고, 하나님, 제가 위로부터 난 지혜로 이 세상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방법이 아니고 내 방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간절히 무릎 꿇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한 주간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